만원을 일 개월 안에 천사백만 원으로 만들기. 첫 번째 수익 백 퍼센트 프로젝트입니다. 첫 일 주차 중간 평가를 합니다. 시작은 팔월 이십이일 예수금 육백칠십칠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 팔월 이십구일 예수금 칠백칠십팔만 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수금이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잘 오르다가 손실, 손실해서 팔월 이십구일은 칠백칠십팔만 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칠백칠십팔만 원, 칠백칠십팔만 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수익금도 한번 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이일부터 팔월 삼십일일, 뭐 이십구일까지니까 칠십사만 원. 수익금은 팔월 이십일부터 어, 팔월 이십구일까지는 총 칠십사만 원의 수익금이 있습니다. 피알 같은 경우는 요 타이밍에 이렇게 이제 매수를 했고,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 알테오젠 요때 이제 또 매수를 했고요. 어, 마지막으로 한화오션. 일단 에이피알부터 하게 된 동기를 보면 오이평을 회복을 했습니다. 오이평을 회복을 하고, 원래 정배열은 요 시점에서 이미 됐었죠. 팔월 육일날. 지금 어, 더 이상 안 떨어지고 오이평을 회복을 했기 때문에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 관점이 오션도 보면 지금 오십오 이평과 이십이 평을 동시에 이제 회복한 걸 볼 수가 있죠. 오, 이십이 평을 동시에 회복. 또한 마스가 테마 종목 중에 조정을 가장 많이 받았다. 이미 어, 저죠. 현대중공업이나 음, 한국조선해양에 비해서 많은 조정을 이미 받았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수금, 미수금으로 하시는 분들 때문에 삼 일간의 조정을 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상승 곡선을 상승 터닝이 되었다 라고 판단함. 그렇게 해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오이평과 보면 오 이십이 평을 골든크로스를 했고, 이제 조금 있으면 육십이 평까지 골든크로스를 하게 됩니다. 오 이십이 평 골든크로스 곧 오 육십이 평 골든크로스 예상. 어, 알테오젠, 알테오젠 이 평의 골든크로스. 골든크로스가 일어났고, 어, 이제 각종 뉴스 기사에서는 여러가지 뭐 특허 소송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해결이 되고 있다고 하죠. 이제 본격적으로 오를 일이 남은 것 같습니다. 이런 관점으로 해서 이 네 가지 종목, 네 가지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다만 걱정이 되는 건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가 사실 뭐 폭락은 아니지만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나스닥은 일 점 일오 퍼센트, 에스앤피는 영 점 육사 퍼센트. 이 부분이 걱정이 됩니다. 됩니다. 많은 그래도 똘똘하고 남아있는 부분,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을 것이라고 보고, 나머지 에이피알, 알테오젠, 하이, 한화오션 등은 영향을 덜 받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주목할 부분들을 정리를 했을 때 현대모비스, 삼성중공업, 특히 삼성중공업은 월요일, 화요일 요때 이제 매수 타이밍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미포, 엘지디스플레이, 에이치디 현대, 삼성물산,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현대차, 카카오. 카카오는 지금 김범수 이슈건이 있지만 더 떨어진다고 했을 때 매수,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 외인들이 굉장히 많이 사고 있죠. 계속 샀습니다. 계속.
프로그램도, 프로그램 매수도 보면 이 시점부터 팔월 육일 시점부터 계속 샀습니다. 계속. 그리고 삼성전자 또한 지지를 받는다 그러면 다음, 다음 주에는 이제 계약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또 이제 선물 만기 옵션이 되고 나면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라 예상을 합니다. 어쨌든 보유하고 있는 이 매수, 종가 매수한 이 네 종목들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육백칠십칠만 원을 천사백만 원 한 달 안에, 일 개월 안에 천사백만 원 만드는 이 프로젝트를 꼭 달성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